안녕하세요, 트닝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께서 디아블로 포 스토리를 다 보시고 그 다음 무엇을 하셔야 하는지, 대균열 컨텐츠와 악몽 난이도는 어떻게 열어야 하는지 등등 제가 지금까지 해보면서 느낀 점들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첫 번째로 악몽 난이도 진입 방법입니다. 스토리를 완료하셨다면 키오바샤드의 대성당 안쪽에 있는 빛의 대성당을 베테랑 난이도로 클리어하시면 악몽 난이도가 해금됩니다. 퀘스트 아이콘은 노란색 문 모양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빛의 대성당을 클리어하셨다면 대성당 바로 밑에 있는 세 개 단계 조각상으로 세 개 난이도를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악몽 난이도를 개방하신 상태에서 일반 위상 던전 또는 속삭임의 나무 상자에서 확률적으로 악몽의 인장을 획득하시면서 악몽 던전 해금 퀘스트를 얻으실 수 있으신데요. 여기서 악몽 던전은 디아블로의 대균열 컨텐츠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악몽 던전은 클리어하시면 전설 또는 고유 장비와 희귀 장비를 한 개씩 획득하며 보호막 중앙에 있는 각성한 문양석을 누르시면 오십 레벨 이후 개방되는 정복자 보드에 정복자 문양의 레벨을 올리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악몽의 인장 얻는 방법입니다. 악몽의 인장은 속삭임의 나무 상자나 악몽 던전에서 랜덤으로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 자신이 돌고 있는 악몽 단계보다 낮은 단계의 인장이 많으시다면 비술사 엔피씨에게 가서 분해 후 다시 제작해서 높은 단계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전설 아이템 파밍입니다. 스토리를 진행하시다 보면 속삭임의 나무를 만나실 수 있으신데요. 속삭임의 나무 관련 퀘스트를 클리어하시면 맵 주변에 새로운 표식이 뜨며 제한 시간이 있는 던전들이 나오니 악몽의 인장을 획득하실 겸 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속삭임 나무 관련 던전이나 미션을 클리어하시면 섬뜩한 축복을 획득하며 축복 게이지를 다 획득 후 속삭임의 나무에게 말을 걸어 퀘스트를 완료하시면 확률적으로 전설 아이템이 나오는 상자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레벨 올릴 겸 속삭임의 나무 퀘스트도 겸사겸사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다른 방법은 gamble인데요. 골동품 상인에게 은화를 지불해 확률적으로 전설 아이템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지옥 물결 파밍입니다. 지옥 물결은 전체 맵에 붉은색으로 물든 지역이 있는데요. 이 지역에서 몬스터를 처치하시거나 던전 또는 미션 등으로 변종 인걸부를 획득하실 수 있으며 일정 개수를 획득하신 후 주변 상자에서 전설 아이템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위상 추출입니다. 악몽 난이도의 던전을 진입하시게 되면 신성이라는 문구가 붙은 장비가 드랍되는데요. 기존 장비보다 높은 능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기존에 사용하시던 전설 장비들을 그냥 분해하거나 버리시기는 아까우니 비술사 엔피씨에게 위상을 추출하신 후 좀 더 좋은 능력치를 보유하고 있는 장비에 위상 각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위상 각인하실 때 각 부위에 희귀 재료가 필요한데요. 이 재료는 전설 등급 장비를 분해하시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전설 등급 신성 장비 위상을 추출할 때 골드 소비가 기존 전설 장비보다 대략 두 배 정도 소모되기 때문에 희귀 장비를 분해와 판매를 적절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로 내실입니다. 각 대륙에 있는 순간이동지, 발견지역, 보루, 번의 던전, 릴리트의 제단, 부가 퀘스트를 완료하시면 포인트가 쌓여 물약 사용량이나 기술 포인트를 추가적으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한 캐릭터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귀찮으시더라도 꼭 해놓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악몽 난이도까지 해보면서 느낀 점이나 알아두시면 좋은 점에 대해 정리해 보았습니다. 많이 부족한 영상이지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